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이비인후과 원장 송찬일입니다. 노인성 난청은 말 그대로 노화로 인해서 청력이 나빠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최근에는 이 노인성 난청과 치매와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본인이 노인성 난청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인성 난청과 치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노인성 난청은 난청이 상당히 천천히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난청이 진행되더라도 우리가 직접 우리 몸이 거기 적응을 하게 되어서 실제로 난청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을 때는 이미 상당히 난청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난청의 특징이 고주파수는 청력이 상당히 저하되어 있지만 저주파수 소리를 듣는 능력은 거의 정상에 가깝게 유지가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노인성 난청이 있다라고 환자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더라도 본인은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거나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용한 곳에서 일 대일로 대화를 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정상적인 대화가 가능하지만 주변에 소음이 있거나 뭐 바람이 분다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말소리를 잘 듣지 못하고 무슨 말인지 자꾸 되묻게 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소리 톤에 따라서 어떤 사람의 목소리는 구분이 잘 되지만 또 다른 사람의 목소리는 잘 구분할 수 없는 현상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증상으로는 본인도 모르게 목소리가 자꾸 커진다든지 아니면 난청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명 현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노인성 난청이 의심이 되게 되면은 일단 기본적인 청력 검사를 하게 됩니다. 기본 청력 검사상에서 노인성 난청이 진단이 되면은 그 정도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를 위해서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게 되고요. 만약에 노인성 난청을 의심해서 검사를 하였는데 검사 결과상에서 다른 원인에 의한 난청으로 진단이 될 경우에는 각 원인에 맞춰서 추가적인 검사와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치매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뇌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기억력, 판단력, 사고력, 언어 능력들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노화로 인한 뇌세포의 기능 저하가 주된 원인이 되고요. 나이가 증가할수록 치매 발생률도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 보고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의 약 팔 퍼센트, 사십이만 명에 해당되는 사람이 치매를 앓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존스홉킨스에서 발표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난청이 있는 환자들에서 치매 발생률을 연구한 것인데요. 경도의 난청, 심하지 않은 난청이 있는 환자들에서 약 두 배 정도, 중간 정도, 중등도의 난청이 있는 환자에서는 약 세 배 정도, 그리고 칠십 데시벨 이상의 심한 난청이 있는 환자들에 있어서는 약 다섯 배가량 치매 발생률이 더 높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난청의 정도가 심할수록 치매 발생의 가능성이 높다는 그 연관성을 알려주는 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난청이 있는 환자들에서 보청기를 사용한 그룹과 보청기를 사용하지 않은 그룹을 비교를 하였는데, 보청기를 사용했던 난청 환자들에서 인지 기능이 훨씬 더 높게 잘 보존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난청 환자들에 있어서 보청기 사용이 좀 더 좋은 인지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노인성 난청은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본인이 난청이 있는지를 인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증상들이 있지 않는지를 유심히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런 증상들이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주변에 가까운 병원에서 반드시 청력 검사를 포함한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